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KCTC라는 이 물류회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업체는 그 물류 쪽을 담당하면서 창고나 또 항만에 이 물류 창고를 갖고 있으면서 이 전체적으로 이제 물류를 그 주 사업으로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제 뭐 컨테이너 전용 터미널도 갖고 있고 주로 이제 창고 사업으로 해서 이 쿠팡과도 연결이 돼 있죠. 그리고 사일로 같은 곡물 같은 것도 취급하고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KCTC는 굉장히 심심한 회사입니다. 1년에 뭐 한두 번 쿠팡 관련 이슈가 있을 때, 쿠팡의 실적이 좋아지거나 이럴 때 좀 주가가 좀 움직이고, 그 외에는 거의 뭐 꾸준한 굉장히 심심한 주식이죠. 그런데 이 KCTC가 요즘에는 완전히 대박을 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쿠팡 때문에 그런데요. 이 회사 뭐 실적을 보시면 예년과 비슷합니다. 그냥 실적도 뭐 비슷하고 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뭐 당기순이익도 거의 전년도에 비해서 비슷한 정도. 그러니까 물류회사다 보니까 뭐 신규로 큰 창고를 새로 오픈한다든가 아니면 뭐 그 컨테이너 창고 같은 거 이제 큰 거 마련한다든가 아니면 주요 거래처 중에 뭐 쿠팡 같은 이런 사업자를 또 고객으로 모신다든가 그러면 모르겠지만 그 매출 외형이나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도 꾸준합니다. 뭐 경기의 큰 부침 속에서도 물류는 항상 있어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웬만큼 해서 이제 적자도 안 나는 그런 회사기도 하죠. 그리고 이 회사는 최대주주 특수관계 포함해서 23.32%로 뭐 지분율은 굉장히 낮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잘 일가족 안에 주식이 분산돼 있어서 그 가족회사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부산항 신항의 양곡부두의 민간투자 사업에 이제 참여해서 여기에도 또 이제 돈 대규모로 투자를 하고 뭐 이 창고에 대한 운영권을 또 이제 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그러다 보니 이런 창고를 가지면 이제 확보하면 확보할수록 일거리가 많아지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이제 돈이 일정 부분 목돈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그 꾸준히 매년 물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거기서 꽃감 빼먹듯이 계속 돈을 벌어갑니다. 그래서 웬만해선 적자나기 어려운 그런 회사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 회사가 요즘 주가가 막 급등하고 하는 이유는 딴 게 아니에요. 티몬과 위메프가 법정관리 신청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이 정산 불능에 빠지면서 여기랑 거래했던 중소 그 도소매업자들, 사업자들, 판매자죠. 셀러와 또 여기에서 이제 티메프와, 그러니까 위메프와 티몬에서 물건을 샀던 소비자들이 대거 쿠팡이나 또 저기 네이버 그 쇼핑 같은 그 거대 이커머스 쪽으로 다 옮겨가 버리는 거죠.
이 말뜻은 쿠팡에게는 그 새로운 신규 고객을 많이 받아들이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 새로운 셀러들을 많이 받아들여서 좀 더 싼 가격에 물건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또 물류를 또 KCTC가 또 넘겨받아서 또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만큼 일감이 많아지기 때문에 실적도 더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통가의 뭐 우스갯소리로 남의 불행이 자신들의 나에게는 행복이라는 것처럼 티몬과 위메프라는 나름대로 뭐 거기에 둘이 합쳐서 한 10% 정도 이제 점유율 갖고 있던 회사들이 자빠져 버리니까 여기랑 거래하던 중소 도매 셀러들 그리고 여기랑 거래하던 소비자들이 대거 쿠팡 쪽으로 옮겨올 수 있다는 기대감, 이런 것들이 결국은 KCTC에게는 물류 기회를 더 늘려주는 것이고 사업 기회를 늘려준 그런 결과로 이제 옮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KCTC는 말 그대로 이 물류 창고를 확보하고 있고 여기서부터 물건을 입출입하는 그 물류를 담당하다 보니 이 쿠팡 쪽에서도 초기에 사업이 안정화될 때 굉장히 도움을 받았고, 그 덕분에 KCTC하고는 쿠팡은 지금도 끈끈한 관계를 맺어가면서 둘이 이제 그 함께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사업 파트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KCTC는 이 쿠팡이 새로 물류창고를 지방에 거대하게 이제 하면 거기에 대한 또 물류도 일부 위탁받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KCTC로서는 쿠팡이 잘 되는 게 곧 그 KCTC도 잘 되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위메프하고 이 티몬이 자빠지면서 여기서 이탈한 소비자와 판매자 이들이 대거 쿠팡으로 이동할 수 있고 또 네이버 쇼핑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쿠팡으로 이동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KCTC에게는 일거리가 늘어난다는 결과가 되죠. 그래서 지금 지난번에 이 주가가 이 쿠팡이 그 실적이 계속 그 나름대로 이제 선방을 하면서 쿠팡은 그렇게 하면서도 계속 재투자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방의 물류를 더 늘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KCTC가 거기에 대한 수혜를 받을 거라고 해서 꾸준히 좀 주가가 오르긴 했었는데, 그러다가 이 티몬과 위메프의 이 결제 지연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쪽 업계 전체가 다 주가가 흘러내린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 티몬과 위메프가 이 이커머스 시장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깎아 먹어버린 거죠. 이거 말 그대로 비대면으로 쇼핑을 하는 건데, 이거 얼굴 안 보고 물건 안 보고 이거 샀다가 괜히 또 돈은 돈대로 손해보고 이거 믿을 수 있겠어? 이런 그 신뢰감이 사라져버린, 불신을 조장시켜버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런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에 대해서는 그 정부가 이 시장의 감시자로서 조기에 그 달려들어서 이 문제를 그 해결했어야 되는데, 요번에 이제 엊그저께나 돼서야 이미 뭐 이 티몬과 이 위메프가 법정관리까지 신청하겠다고 해서 나선 그런 상태가 돼서야 정부가 부랴부랴 나서서 한 5천억 정도 그 자금을 마련해가지고 이 이커머스 사태를 어떻게든 해결해 보겠다고. 하지만 이제 판매자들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응당 물건을 판 건데 그 돈을 못 받고 정부에서 그 소개받은 은행이나 이런 그 금융기관을 통해서 대출을 받아서 이 자금을 그 어떻게 보면 자기도 이제 돈을 갚아야 될 돈인데 이거를 이자까지 부담하면서 그 돈을 빌려서 문제 해결하면 결국은 이 티몬과 이 위메프는 법정관리 들어가 버리고 결국 여기에 물건을 납품했던 이 판매자들이 원금과 이자까지도 금융회사에서 빌린 돈에 대한 이자까지도 감당하게 되는 그런 꼴로 나와버려요. 결국은 이 원금, 원리금을 책임져야 되는 이 판매자들이 연쇄부도가 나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분위기 때문에 그 또 누가 물렸는지 불확실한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 reseller, 그러니까 이 셀러들 사이에서도 도소매업자들 사이에서도 불신이 커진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전체가 시장이 이제 좀 불신으로 무너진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티몬과 위메프가 결국은 사고 쳤다는 게 시장에 알려지고 그게 이제 공식화되면서 오히려 쿠팡과 거래하는 KCTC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된 것이죠. 주가가 진짜 무섭게 올랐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KCTC의 2024년 2분기 실적, 지금 공개되어 있는 2분기 실적을 놓고 보면 적정 주가는 한 6,000원 정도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이제 6,000원, 그동안 이제 이거보다는 좀 저평가돼 있었던 거죠. 저평가되고 있었던 건 이 물류라는 게 기본적으로 경기에 좀 민감한 그런 분야입니다. 경기가 좋을 때는 물류도 좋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지지만 경기가 나빠지면 실적이, 그러니까 물류도 일감이 줄어들어서 실적이 나빠지죠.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내수 시장은 지금 경기가 침체되는 단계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물류 쪽도 전반적으로 좋지는 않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사건이 터지면서 시장은 더더욱 이 쿠팡과 네이버 쇼핑이라는 곳에 이제 독과점이 되어갑니다. 그런 부분에서 KCTC는 쿠팡과 파트너라는 점에서 수익을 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KCTC의 개인 투자자들, 이제 이 시장 내 투자가들이 묻지마를 일단 막 달려든 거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주가 급등하고 적정 주가까지 이미 올라가니까 이제는 눈치를 보는 거죠. 실제로 KCTC가 얼마만큼의 수혜를 볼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쿠팡이 앞으로 이 물류나 이런 쪽에다 얼마를 투자할지가 중요한데 그런 부분은 불확실하다는 거죠. 하지만 확실한 건 지금 1분기 실적으로 봤을 때는 적정 주가를 적정하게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